할로할로방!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늘 유익했지만 조금 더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등치 큰 사람들이 블레이저 입으면 되게 잘 어울려요. 근데 자기한테 맞는 걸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죠? 기성복집 가서 입으면 뭔가 조금 빠지는 느낌이 나면서 약간 아, 몇 프로 부족하고 뭐 이런 느낌을 항상 받아서 기본적인 라인이나 아니면 좀 디테일이 있는 것까지 해가지고 몇 가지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소재, 착용감, 기장, 사이즈감 이런 거랑 디자인이랑 핏 이런 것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구입하는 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이런 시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실 만한 그냥 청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첫 번째 요 가까이 있는 것부터 입어볼게요. 네. 저도 요거는 처음 본 브랜드인데 지금 이 블레이저 쪽 좋아하시는 분들 브랜드에서는 굉장히 핫한 브랜드라고 합니다. 이게 블레이저가 어, 입었을 때 기장, 팔기장은 무조건 좀 깁니다. 저한테는 이렇게 이 정도는 떨어져요. 근데 요거는 그냥 가만히서 입을 수 있고, 아니면은 여기, 여기가 페이크 버튼 있는 데도 있는데 제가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데는 다 이렇게 버튼이 열립니다. 요, 요 앞에만 살짝 이렇게 요렇게 입으면 굉장히 세련되게 입을 수 있고요. 아, 원단 되게 좋습니다. 코튼인데 약간 맨질맨질한 반질반질한 느낌이 나는 코튼이고요. 되게 세련된 네이비 컬러입니다.
이게 면인데 멀리서 보면 되게 울 재킷처럼
어, 반짝반짝 약간 반질반질한 느낌이 나죠. 와, 이게 지금 그게 너무 좋다. 핏감이 너무 좋습니다. 허리 라인 들어가는 거랑 그런 것들이 느끼하지 않게 잘 들어가고
형님보다 조금 작으신 분들한테는 좀 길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나보다 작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제가 이 라, 라펠이 라플거리는 이렇게 벌어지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각도 딱 잡혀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 살이 조금 그래도 좀 찐 편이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다 잠, 잠기고. 근데 반팔을 입고 있어서 더 잠기는 걸 수도 있어. 멋있는데? 깔끔합니다. 엄청. 이 흰 티에 너무 잘 어울리는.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러운 코튼. 어, 좋은데? 나 블레이저 해가지고 되게 심심할 줄 알았거든. 아, 이거 멋있더라고. 이거는 그냥 봤을 때 멋있어. 유니폼 브릿지고요. 조금 더 클래식하면서 디테일이 들어간, 이건 쓰리 버튼인 것 같아요. 와, 이건 밑에 안에도 조인끈이 있어 버려. 블레이저인데. 야, 이것도 착붙이네. 팔기장은 비슷해요. 팔기장은 비슷한데 이건 버튼이 없어서 그냥 접어 입어도 돼. 이거는 그냥. 라펠 이건 약간 클래식하게 조금 더 올라가 있고 버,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쓰리 버튼에 맞춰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너무 귀엽네. 이게, 이게 품. 이 품은 조금 더 커요, 요거보다. 이거는 약간 기본적인 디자인이었다면 요거는 약간 변주를 줬죠. 이렇게 똑딱이고, 기장은 이 전거랑 비슷해. 조금 더 긴 느낌. 쓰리 버튼은 조금 짧아도 귀엽게 입을 수 있습니다. 투 버튼이나 원 버튼은 짧아지잖아요. 이렇게 조금 기장이 짧아지면 빈티나요. 어. 뭐 이런, 이런 라운드 티 좋지만 니트 같은 거나 색깔 있는 니트나 아니면 타이 같은 거 매도 쓰리 버튼이라 여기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타이가 몇, 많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좀 덜 느끼하거든요. 그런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야, 블레이저 허리 조임 끈 있는 건 처음 봤네.
여기, 여기 조여지네요, 여기. 그죠? 착용감은 얘보다는 조금 품이 있으니까 더 좋긴 하겠죠. 좀 틈이 있어서. 이게 우리가 아는 전형적인 블레이저죠, 블랙. 어?
잘 어울리는데?
아, 난 블레이저는 잘 어울려요. 어, 이것도 페이크 버튼이 아니네. 그러니까 이렇게 딱 접으면 멋있다니까, 이게. 시계 같은 거 하나 차고, 어, 이것도 품이 좀 괜찮, 넉넉하네. 얘보다는 조금, 이게 원단의 특성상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신축성이 있는 느낌. 예쁜데? 제가 어, 이, <laughs> 처음에 할 때 이런 검정 블레이저 같은 거는 조금 아, 심심하지 않냐? 막 이랬는데 많이 입으실 것 같은데. 블레이저 이렇게 좀 넉넉하게 맞기가 쉽지 않거든? 십삼만 원대면 이거는 완전 very nice인데? 아, 주의해야 될 거. 새 옷 사시잖아요. 코트나 뭐 이런 거 사시잖아요. 트임에 요게 실로 묶어 있거든요. 새 옷은. 이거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 뜯어서 입으십시오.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 요게 조금 더 약간 얇고 조금 또 빳빳해. 각이 좀 살아있는 느낌입니다. 이게 확실히 암홀이 조금 더 핏, 어, 이게 조금 더 맞춤 정장 느낌이 나는데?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 나요.
이게 유일하게 어깨 패드가 있잖아요.
여기, 아, 이게 있구나. 근데 이건 여기 품은 큰데 잠, 편하게 잠기는데 여기가 많이 껴요. 그래서 이게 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느낌이 들죠. 제 체형에는 좀 핏감은 제일 안 좋다. 소재는 일전에 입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이 전 거보다는 좀 덜 이쁜 느낌? 약간 맞춤 정장 느낌이 좀 나기는 해요. 아, 포터리. 이게 굉장히 블레이저 쪽에서는 엄청 이쁘다고 하더라고. 이게 그레이 컬러고요. 아, 이쁘네 이것도. 와, 쓰리 버튼. 근데 아까 쓰리 버튼보다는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 있죠. 팔기장도 제일 깁니다. 여지껏 입었던 것 중에는 제일 긴데 어쨌든 코튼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접어서 편하게 입어도 되는. 그리고 이게 접었을 때 제일 이쁜 게 안감이 없어요. 안감이 있으면 막 이게 좀 안에 나일론 안감 같은 게 튀어나오고 이러는데 이건 안감이 없어가지고 훨씬 편, 롤업해서 입기에 훨씬 편합니다. 엄청 깔끔해. 지금 제가 이, 오늘 입었던 옷 중에서는 제 몸에 가장 잘 맞는 핏감인 것 같아요. 어깨도 그렇고. 좋네? 이쁜데? 이게 차콜 아니야? 약간 갈색에 가깝다. 이게 차콜 그레이. 근데 이렇게 입었을 때 내가 이걸 봤을 때 이 지퍼 라인 밑에 있죠? 여기에서 조금씩 다 올라가요. 요만큼씩. 그러니까는 기장은 다 비슷해. 다 요, 여기 언저리야. 그냥 엉덩이를 딱 가리는 언저리. 와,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든. 이게 직접 보면 아시겠지만 잘 만들었어요. 옷짜임 같은 것도 되게 잘 만들어요. 안감 없이. 아, 우리나라 분들 진짜 옷 잘해. 이것도 블레이저지만 코튼 원단이고요. 얘가 러프사이드랑 포터리의 중간 사이즈 같아요. 품은 다 비슷해. 다 비슷한데 얘가 조금 타이트하고 허리가 조금 더 들어간 느낌이고. 근데 이거는 좀 재밌는 게 여기도 잠기고 여기도 잠기고. 얘가 얘는 근데 또 좋은 건 접어 입기가 좋아요. 오렌지 스티치가 있어가지고 포인트로 잡을 수 있습니다. 어.
제일 형님
이거요? 음, 이런 컬러 좋아합니다. 포켓을 하나 더 넣어가지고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줬고, 그냥 편하게 그냥 입을 수 있는 컬러로는 음, 이 친구가 제일 주목! 그러니까 블레이저를 꼭 버튼을 잠가서 입어야만 완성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잘 맞으면 안 이너를 좀 이쁘게 입어서 오픈해서 입으셔도 등치 있으신 분들 좀 멋있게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유일하게 나일론, 나일론 제품이에요. 아, 이거는 진짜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저는 이런 라인을 좋아해요. 왜냐면 이게, 이게 어깨도 안 서 있고 그냥 몸 그대로 떨어지거든. 그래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입은 거 중에 착용감은 얘가 제일 편합니다. 가벼워서. 팔기장은 비슷해요. 지금 뭐 모든 게 다 비슷해. 그래서 이것도 안감이 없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접어 입어도 되는 거.
요 소재가 바지 입기가 편하잖아요.
아, 너무 좋죠. 이것도 조인끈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데? 여기 중간에? 여기 중간에 있어요. 여기 여기. 이건 입기 전에 해야 되네. 조여서 입으면 되고. 오씨. 제가 좋아하는 핏이에요. 가장.
면 원단에 요런 핏이면 더, 더 좋으세요? 아니면
아, 그게 그거마다 나, 나름 그거마다 다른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손은 나일론이 훨씬 더 많이 갈 것 같아요. 더 편해서. 그리고 얘는 화이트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내 생각인데 이런 나일론으로 된 옷들이 화이트 그냥 면티나 이런 것들이랑 훨씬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듭니다. 오늘 입은 것 중에 그냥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 그냥 입었을 때 딱 좋았던 감, 제일 좀 어, 입 감동이었던 거는 얘, 얘 러프사이드였던 것 같아요. 축 떨어지고 딱 붙는 느낌이 러프사이드가 제일 소재는 좋았던 것 같아요. 착용감 얘, 지금 제가 입은 얘가 어, 제일 편해요. 엄청 편해요. 엄청 편합니다. 예, 예. 핏은 이쁜 게 얘, 얘. 허리 라인 들어가는 거랑 뭐 이런 게 이, 이 친구가 제일 핏이 이뻤던 것 같아요. 러프사이드가. 잘 어울리고 이걸 떠나서 그냥 핏은 얘가 제일 이뻤던 것 같아요. 그냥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포터리가 제일 군더더기 없는, 호불호가 갈리지 않은 느낌인 것 같아요. 안에 뭐 접어 입었을 때도 그렇고 개인의 견해에 따라서 많이 나뉠 것 같기는 한데 다 좋아요. 각자 나름대로의 매력이 다 이, 있습니다. 옷이. 그래서 버릴 옷이 여기도 없네. 포터리 아니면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거. 왜냐면 컬러를 중점을 뒀어요. 경조사 때 입기도 좀 편하고 해서 하고.
근데 다른 브랜드들도 아더 컬러가 있어서 컬러 관계없이.
아, 관계없이 하나 입었으면 좋겠다? 포터리. 어, 이게 제일 무난하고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등치 있으신 분들 블레이저 단벌로 사기 좀 쉽지 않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래도 여러 브랜드에서 이렇게 많은 블레이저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 알고만 있어도 나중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등치 있으신 분들이 바람막이만 입고 편한 옷만 입고 뭐 조거팬츠 sweat 그런 것만 사이즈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좀 넉넉한 이쁜 옷들도 많이 나오니까 기방시에서 제가 또 이렇게 여러분 대신 많이 입어드리고 뭐 사이즈 비교, 뭐 소재 이런 거 많이 말씀드릴 테니까 저를 통해 많은 경험을 하시고 그 경험들이 쌓여서 직접적인 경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기방시의 김기방이었고요. 등치 있으신 분들 블레이저 올 봄에 마음껏 입으시길 바랍니다. 할로할로방! 끝!